자, 작품 설명하겠습니다. 자, 왼발 전진, 오른발 sweep, weave step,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오른발 behind. 자, 왼발 사이드, 오른발 together touch, hold. 자, 오른발 big side, 왼발 드래그. 자, 이번에 왼발 twinkle step, 왼발 크로스, 오른발 side rock, 왼발 recover. 자, 오른발 크로스. 이번에 오른쪽 구십 도, 왼발 side rock, 오른발 recover. 자, 왼발 전진, 오른발 전진 킥, 오른발 back, 왼발 왼쪽 백팔십 도 전진, 오른발 together. 자, 카운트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일, 이, 삼, 이, 삼, 일, 이, 삼, 이, 일, 이, 삼, 이, 일, 이, 일, 이, 삼, 이. 일, 이, 삼, 이, 일, 이, 삼, 이, 삼, 이, 일, 이, 삼, 이, 일, 이, 삼, 이, 일, 이, 일, 이, 일, 이, 자, 음악 끝날 때까지 하시면 됩니다.